자, 138. 자, 두 자리 자연수 A와 B에 대해서. 그러면 얘가 두 자리 자연수라는 힌트가 있는 거야. 그렇지? 두 자리 자연수. 알았어?
네.
자, 두 자리 자연수 A, B에 대해서 A와 B의 곱이 얼마래?
540.
A랑 B랑 곱했더니 540이에요. 이 말이야.
네.
자, 최대 공약수는 6, 6이래.
네.
그렇지? A와 B의, 자, 그러면 봐봐. 두 수의 곱은 540인데, 맞지? 이 540이란 것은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잖아.
음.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그러면 어떻게 구해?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한다고요? 6분의 1 곱하면 된다고, 6분의 1. 그러면 여기는 최소 공배수만 남을 거라고. 요걸 잘해야 되거든. 왜 약분되니까 최소 공배수만 남잖아. 맞아? 그럼 얘는 6, 1은 6, 6, 9, 54니까 얘가 90인 거야. 그러면 90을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자, 얘는 조용히 해. 6, 1은 6, 6, 5, 30. 3, 5, 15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써보면 여기다가, 자, 어떤 두 수가 있어요?
네.
A라는 수와 B라는 수가 있어. 최대 공약수가 6이야.
네.
그럼 그 다음에 요렇게 곱했을 때,
네.
얘가 small a라고 하고 small b라고 했을 때, 맞지? 6 곱하기 a 곱하기 b 해서 이게 90이 나왔다는 뜻이잖아.
음.
맞잖아. 최소 공배수가 90이니까.
음.
근데 여기 방금 했잖아. 여기 6, 그 다음에 3, 5. 그러니까 90을 봤더니 최소 공배수가 90 나오는데 이 90이란 수는 6 곱하기 3 곱하기 5라는 뜻이거든. 맞아, 맞아.
네.
이렇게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A와 B가 있는데 얘가 한 놈은 3이고 한 놈은 5예요 이런 말이겠지. 이렇게 곱했을 때 6 곱하기 3 곱하기 5예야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A와 B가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 자, A라는 수는 6하고 3하고 곱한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 A는 6, 3, 18이 되는 거고 B는 6, 5, 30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맞지? 그러니까 A와 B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래서 18 더하기 30은 얼마?
48.
이렇게 할 수 있대. 오케이?